돈이 적을수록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여덟 가지. 그렇지 않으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관계가 아무리 가까워도 절대 공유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님과도 나눌 수 없는 비밀이 있죠. 만약 외부에 알려진다면 장기적으로 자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특히 일곱 번째 항목은 가족을 갈라놓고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절친에게도 절대 공유해서는 안 되는 여덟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절친도 각자의 인간관계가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비밀을 지키지 않으면 원치 않는 문제를 초래하거나 나쁜 사람들의 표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주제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관심 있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을 보면 제가 하트를 눌러드릴게요. 그리고 채널을 응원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지만 채널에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한 유용한 팁과 영감을 가득 담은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 당신 주머니 속의 돈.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나이 많은 대장장이가 운영하는 작은 대장간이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가게 앞에 물건을 늘어놓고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마을을 지나는 누구나 그를 볼 수 있었죠. 그는 대나무 의자에 몸을 기댄 채 앉아있고 곁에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오래된 자사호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그의 수입은 많지 않았지만 차 한 잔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노년에 필요한 전부였습니다. 어느 날 골동품을 거래하는 한 상인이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다가 그가 가진 자사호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자사호는 검은빛이 감도는 고풍스럽고 우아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었고 상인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자세히 살펴본 상인은 그것이 청나라 시대 유명한 장인의 작품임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며 대장장이에게 자사호를 일억 원에 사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대장장이는 순간 놀랐지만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 자사호는 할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가보였으며 대대로 그의 집안에서 물을 끓여 마시는 데 사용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상인이 떠난 뒤 그는 밤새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평생 평범한 주전자라고만 생각했던 그것이 갑자기 거액의 가치가 있는 보물이 되었다는 사실이 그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아무런 걱정 없이 물을 따르고 다시 자사호를 제자리에 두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작은 소리에도 잠에서 깨어 자사호가 무사한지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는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불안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가 엄청난 가치의 보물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호기심에 가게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혹시 다른 귀중한 물건이 더 있는지 물었고 심지어 돈을 빌려달라고 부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의 자녀들조차도 그 자사호를 유산으로 받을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평온했던 삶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골동품 상인이 다시 찾아와 이번에는 이억 원을 제시했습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대장장이는 마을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큰 망치를 들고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자사호를 산산조각 내버렸습니다. 그 후 그의 삶은 다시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백 세가 넘도록 장수했다고 전합니다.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면 아마도 자사호를 깨부수는 순간이 가장 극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땅에 떨어진 것은 단순한 골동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끝없는 욕망, 탐욕, 그리고 집착을 내려놓는 행위였습니다. 이억 원을 한순간에 날려버릴 수 있을까요? 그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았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거액의 유혹 앞에서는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대장장이 역시 갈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부를 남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가 깨트린 자사호는 가짜였습니다. 진짜 자사호는 이미 몰래 골동품 상인에게 팔아넘겼던 것이죠. 그렇게 그는 이억 원을 손에 넣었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에 대해 더 이상 관심을 가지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 돈 덕분에 그는 평온한 노후를 즐기며 장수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불편한 감정, 수많은 관계가 돈 때문에 변질됩니다. 돈이 있으면 누군가가 빌려달라고 할 수도 있고 거절하면 그들은 당신의 마음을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돈이 오가다 보면 우정과 가족 간의 관계도 순수함을 잃게 됩니다. 인간은 본래 돈의 유혹을 쉽게 이겨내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 여인을 잊지 못한 채 살아가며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게 하면 그녀를 잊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묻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먼 산속에 한 사찰이 있고 그곳에 한 스님이 사람들을 미련과 집착에서 벗어나게 도와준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큰 기대를 품고 급히 산을 올라갔습니다. 스님을 만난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빠짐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스님은 조용히 앉아 눈을 살짝 감은 채 그의 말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눈을 뜨더니 제자에게 차를 가져오라고 시켰습니다. 기대에 찬 눈빛으로 스님을 바라보는 남자를 보며 스님은 작은 병 하나를 꺼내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물을 마시면 모든 감정을 잊을 수 있다. 마시겠는가? 남자는 병을 내려다보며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 물을 마시면 정말 모든 근심과 걱정을 잊을 수 있습니까? 스님은 고개를 살짝 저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기쁨을 느끼려면 반드시 슬픔을 겪어야 한다. 한번 생긴 감정을 쉽게 잊을 수는 없다. 그 말을 들은 남자는 곧바로 병을 밀어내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완전히 잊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그저 더 이상 그녀를 생각하고 싶지 않을 뿐입니다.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곁에 있던 작은 동자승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경전을 다 외웠느냐? 동자승은 빠르게 대답했습니다. 네, 하루도 빠짐없이 외우고 있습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그 경전을 어떻게 외웠느냐? 동자승은 스님의 질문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많이 생각하고 반복해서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집니다. 스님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네가 이 경전을 모두 잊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동자승은 한동안 고민하다가 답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계속 생각하면 기억에 남고 생각하지 않으면 서서히 잊혀질 것 같습니다. 그 대답을 들은 스님은 다시 남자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대는 누구를 만나든 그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나에게도 세세한 부분까지 모두 털어놓았다. 그러면서도 과연 진정으로 잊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인가? 내 동자승조차도 기억을 지우려면 생각을 멈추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네. 내 생각에 그대는 그녀를 잊고 싶은 것이 아니라 단지 지금의 외롭고 힘든 감정이 불편할 뿐일지도 모른다. 사랑은 두 사람의 마음이 어우러질 때 완성되는 것이지 한 사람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아무리 애써도 이미 정해진 결말을 바꿀 수는 없는 법이다. 이제는 내려놓고 받아들여야만 진정한 평온을 찾을 수 있다. 인연이 아닌 사람이라면 그대가 아무리 완벽해지고 헌신하더라도 그녀는 결코 곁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만약 운명적인 인연이라면 몇 번의 생을 거쳐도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다. 인연이 아닌 사람을 사랑했다면 이제는 놓아주는 법을 배워야 한다. 원망하거나 후회하지 말고 자신을 위한 선택이라 믿어라. 진정한 인연을 만나기 위해 떠나보낼 사람을 보내는 것일 수도 있다. 서두르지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라. 그대가 자신을 발전시키는 동안 인생에 더 나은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삼. 개인적인 비밀과 약점. 친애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절대 자신의 비밀과 사적인 이야기를 남에게 털어놓지 마세요. 어느 날 한 까마귀가 고슴도치에게 말했습니다. 네 갑옷은 정말 멋지다. 너무 부럽구나. 고슴도치는 이 말을 듣고 기분이 좋아져 속마음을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사실은 말이지, 내 갑옷이 완벽히 막아주는 것은 아니야. 내가 몸을 둥글게 말면 배 쪽에 작은 틈이 생기거든. 만약 누군가 그곳을 간지럽히면 나도 모르게 몸을 펼치고 말지. 까마귀는 이를 듣고는 다짐했습니다. 걱정 마, 절대 이 비밀을 다른 이에게 말하지 않을게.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까마귀는 여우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목숨을 구걸해야 했던 까마귀는 결국 고슴도치의 약점을 여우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여우는 까마귀를 놓아주고 고슴도치를 찾아가 그의 약점을 이용해 공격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자신의 비밀과 약점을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마세요. 그것이 당신에게는 치명적인 위험이 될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구원의 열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과 인간관계에서의 약점 노출, 직장에서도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관계를 돈독히 하려고 자신의 약점을 친구나 동료에게 모두 털어놓습니다. 마치 고슴도치가 배의 약점을 노출한 것처럼 그들은 위로받고 공감을 얻기 위해 자신의 취약한 부분을 보여줍니다. 관계가 좋을 때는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순간 그들은 더 이상 친구가 아닙니다. 당신이 스스로 밝힌 약점이 결국 상대방의 무기가 되어 당신을 공격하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병사와 저격수의 이야기. 한 전쟁 중 한 병사가 장군에게 보고했습니다. 이백 미터 앞에 저격수가 숨어 있는데 사격 실력이 엉망이라 한 발도 제대로 맞추지 못합니다. 그러자 장군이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를 제거하지 않느냐? 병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장군님, 제정신이십니까? 저격수를 죽이면 적군은 더 실력 좋은 저격수를 보낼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상대의 약점을 발견하더라도 굳이 그것을 일깨워줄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약점을 스스로 노출한다면 결국 당신은 쉽게 제거될 수밖에 없는 무능한 저격수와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깨진 유리창 효과와 자존감. 절대 자신을 낮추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깨진 유리창 효과에 빠질 수 있습니다. 깨진 유리창 효과란 무엇일까요? 건물의 창문이 하나 깨졌을 때 즉시 수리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창문을 깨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길거리에 작은 쓰레기가 쌓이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많은 쓰레기가 쌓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타인의 기대치를 낮추기 위해 스스로를 낮추는 실수를 합니다. 그러면 상대가 나를 인정해 줄 것이라 생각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자신을 낮출수록 당신은 무시당하기 쉬운 사람이 됩니다. 자신을 낮추는 것은 결코 승진, 연봉 인상 혹은 존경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쉬운 목표로 여기고 심지어 감정 쓰레기통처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하라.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으면 아무도 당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세요. 그것이 깨진 유리창 효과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 과거의 실수. 옛날 한 선비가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수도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음모에 빠져 시험에서 낙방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어린 시절부터 사랑해온 연인마저 그를 떠나갔습니다. 그는 절망에 빠져 날마다 술로 괴로움을 달래며 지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한 고승을 만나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묻습니다. 고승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에게 단 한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나를 따라 삼 일 동안 지내보거라.
그렇게 삼 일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고승은 그에게 밥을 주지 않고 오직 물만 마시게 했습니다. 낮에는 나무를 패고 말을 돌보게 했으며 밤에는 마구간에서 잠을 자도록 했습니다. 셋째 날이 되자 선비는 결국 바닥에 주저앉아 눈물을 쏟으며 후회했습니다. 내가 어리석었습니다. 괴로움을 스스로 불러들인 것이었군요. 그러자 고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전에도 그대는 남의 잘못으로 인해 스스로를 고통 속에 빠뜨리지 않았는가? 과거의 일로 더 이상 스스로를 괴롭히지 말거라. 철학자 애덤 스미스는 그의 저서 도덕 감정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누구도 타인의 고통을 완벽히 이해할 수 없다. 당신이 가슴이 찢어질 듯한 고통을 느낄 때 그것은 오직 당신만의 이야기일 뿐이다. 삶을 오래 살아보면 깨닫게 됩니다. 인생은 철저히 혼자의 여정이라는 것을. 당신이 웃을 때 세상은 함께 웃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울 때 그 순간만큼은 혼자일 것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게 우리의 어려움을 이해해달라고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우리의 고통에 깊이 공감해주길 기대해서도 안 됩니다. 비록 잔인하게 들릴지 몰라도 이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오, 불평하지 마라. 어느 날 한 작은 원숭이가 먹이를 찾다가 나뭇가지에 긁혀 상처를 입었습니다. 피가 멈추지 않았지만 원숭이는 쉬지 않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자신의 상처를 자랑하듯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동정을 보였지만 어떤 이들은 비웃었습니다. 원숭이는 만나는 모든 이에게 상처를 보여주었고 그럴 때마다 아물어가던 상처가 다시 벌어졌습니다. 결국 감염이 심해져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작가 모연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이 당신에게 관심이 많다고 착각하지 마라. 사람들은 모두 자기 문제로 바쁘며 당신의 이야기에 신경 쓰는 이는 많지 않다. 괴로움을 계속해서 이야기하지 마세요. 당신이 힘들어하는 이야기의 이십 퍼센트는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속으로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라면 계속해서 되새길 필요가 없습니다. 상처를 반복해서 들춰봐야 더 깊어질 뿐입니다. 같은 환경, 다른 선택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알코올 중독자였고 아내는 도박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두 형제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큰 아들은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되었고 반면 작은 아들은 법을 어겨 감옥에 갇혔습니다. 누군가 큰 아들에게 성공한 이유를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열심히 노력해야 했다. 가족을 지켜야 했으니까. 반면 작은 아들에게 같은 질문을 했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런 부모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었다. 같은 환경에서 자랐지만 한 사람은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 다른 한 사람은 환경을 탓하며 불평만 했습니다. 불평은 우리를 나아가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절망으로 가는 길을 만드는 것뿐입니다. 어려움을 원망하는 대신 해결 방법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의 끈기. 천팔백삼십이 년 링컨은 직장을 잃고 선거에서 패배했습니다. 이후 사업을 시작했지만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파산했습니다. 그 후 십칠 년 동안 빚을 갚기 위해 힘겨운 시간을 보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그는 다시 선거에 도전했고 마침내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만약 링컨이 처음 실패했을 때 포기하고 좌절했다면 그의 인생은 어땠을까요? 그는 오로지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했고 결국 위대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중국 작가 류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평 속에 어둠이 깔려 있다면 빛을 들고 나아가라. 고통 속에 갇혀 있지 말고 스스로를 변화시켜 어둠을 극복하라. 코미디언 자링의 도전. 최근 자링은 영화 뜨거운 열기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그녀가 있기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녀는 처음 베이징 영화학원과 중앙희극학원에 지원했지만 모두 탈락했습니다. 그 다음 해 그녀는 안전을 위해 희극과 연극 두 개의 학과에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실수로 희극학과에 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뭐, 희극이면 어때? 열심히 해보자. 졸업 후에도 그녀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돈이 부족해 언니에게 도움을 받아야 했고 지하실에서 살면서 월세를 내지 못해 집주인을 피해 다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중국 최고의 코미디언이 되었습니다. 어려움을 원망하며 불평하는 것은 신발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길을 걷기 어렵게 만들 뿐이죠. 고난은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불평하는 것은 선택입니다. 당신의 말이 운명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장난스럽게 난 응급차를 타본 적이 없어 라고 말했는데 그날 밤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다고 합니다. 그러니 입 밖으로 내는 말에 신중하세요. 그리고 불평하는 대신 해결 방법을 찾아 나아가세요. 육. 불길한 말 한 직장 동료가 쌍둥이를 임신하고 나서 이렇게 불평했습니다. 아이 둘을 키우려면 너무 힘들겠어. 한 명을 다른 사람에게 줘야 하나? 그런데 결국 출산할 때 한 아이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어떤 친구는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난 한 번도 구급차를 타본 적 없어. 그런데 그날 밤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야 했습니다. 어릴 적 친구의 어머니가 논에서 모내기를 하다 감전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후 다른 친구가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왜 우리 가족은 아무도 그런 사고를 당하지 않을까? 그런데 일주일 뒤 그의 어머니도 같은 방식으로 감전사고를 당했습니다. 우리의 말과 생각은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부정적인 불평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나쁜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오직 강한 마음과 자신에 대한 믿음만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말이 현실이 되는 순간 한 번은 어느 재봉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실수로 재봉틀 바늘에 손이 찔렸습니다. 그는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차라리 반대쪽 손도 찔려서 대칭이 맞으면 좋겠다. 그리고 며칠 뒤 반대쪽 손도 같은 방식으로 다치고 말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했던 오가아이라는 인플루언서는 이렇게 장난스럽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기 싫다. 차라리 바다에서 자고 싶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익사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말은 현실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사람의 운명은 자신이 매일 하는 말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만약 항상 불길한 말을 한다면 언젠가 그것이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말과 운명을 결정한다. 나무의 잎이 누렇게 변했다면 문제는 뿌리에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맑으면 좋은 말을 하게 되고 그 말이 다시 운명에 영향을 줍니다. 화가 났을 때 쉽게 저주하는 말을 내뱉지 마세요. 남을 저주하면 그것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각적인 응징이 없더라도 언젠가 인과응보는 찾아옵니다. 나쁜 말을 하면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도 상처를 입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외모에도 영향을 줍니다. 화를 자주 내거나 독설을 일삼으면 얼굴이 점점 부정적인 감정에 물들어 변형될 수 있습니다. 스무 살 이전의 얼굴은 부모에게서 받은 것이지만 스무 살 이후의 얼굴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착한 마음을 갖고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온화한 인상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자신을 단련하는 과정이며 동시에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방법입니다. 말은 복과 화의 출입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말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지만 나쁜 말은 쉽게 현실이 된다. 옛사람들은 말의 힘을 신중하게 다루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좋은 말을 하면 복이 찾아오고 나쁜 말을 하면 화가 따릅니다. 즉, 경솔한 말이 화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불길한 말을 자주 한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취소 또는 쉬쉬쉬쉬. 이렇게 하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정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스스로 하는 말을 점검해보세요. 당신의 운명은 당신이 말하는 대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칠. 성공의 기쁨. 어느 사업가는 매우 직설적인 성격이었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기분을 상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저택을 구입했을 때 이번에는 에스엔에스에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삼 년 전 그는 고향에서 열린 술자리에서 술에 취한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올해 십억을 벌었다. 그 후 육 개월이 지나자 그의 연못에 있던 물고기들이 모두 독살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악한 자들이 숨어 있을 수 있으며 사람의 마음은 결코 완전히 맑지만은 않습니다.
질투는 가장 무서운 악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자신보다 아래에 있던 사람이 성공하는 모습을 볼 때 그 감정은 더욱 커집니다. 성공과 행복을 지키는 비결. 중국 작가 두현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을 자랑하지 말고 성공을 드러내지 말고 부를 과시하지 마라. 물리학적으로 보면 물은 햇빛에 노출될수록 쉽게 증발하지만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오래 유지됩니다. 삶이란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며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일수록 자신을 절제하고 겸손함을 유지하지만 반대로 성공하지 못한 사람일수록 자신을 과시하려 합니다. 만약 당신이 기쁨을 잘못된 사람과 나눈다면 그것은 그들에게 자랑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친구가 실패하면 안타까워하지만 정작 그 친구가 성공하면 더욱 불행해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자신보다 더 잘 되는 것은 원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낯선 이들의 성공은 받아들이지만 가까운 사람들의 성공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한 거지는 백만장자의 부를 시기하지 않지만 자신과 같은 거지가 더 많은 돈을 벌면 질투합니다. 손이 닿을 수 없는 것은 동경하지만 손이 닿을 수 있는 것은 질투로 변합니다. 거리두기가 해답이다. 질투를 피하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과 상대방 사이의 격차를 크게 만드는 것. 일본 작가 히가시노 게이고의 소설 아게 에는 질투가 가져오는 비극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인공 노노미야와 히다카는 어린 시절부터 친한 친구였습니다. 노노미야는 자주 괴롭힘을 당했지만 히다카가 항상 그를 보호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된 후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다시 만났을 때 히다카는 성공한 작가가 되었지만 노노미야는 여전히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히다카는 오랜 친구를 돕고 싶었지만 노노미야의 마음속에는 점점 질투와 분노가 쌓였습니다. 결국 그는 히다카를 살해하기로 결심합니다. 소설의 마지막에서 히가시노 게이고는 질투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심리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나는 네가 싫다. 네가 내 꿈을 나보다 먼저 이루었기 때문이다. 나는 네가 싫다. 네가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자신이 싫다. 나는 약하고 무능하며 그 분노를 너에게 쏟아붓고 있다. 세상에서 진심으로 당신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신이 불행한지 아닌지를 궁금해할 뿐입니다. 정말로 당신을 위해 기뻐해 줄 사람은 부모님과 몇몇 진정한 친구뿐입니다. 중국 드라마 천도에서 왕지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두 가지를 감춰야 한다. 마음과 능력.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당신의 성공과 기쁨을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마세요. 그것이 당신의 행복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팔. 가족 이야기. 어떤 사람이 직장 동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막 서른이 된 여성으로 회사에 입사하자마자 동료들에게 자신의 이혼과 자신보다 열다섯 살 많은 남성과 재혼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동료들이 비밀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지만 며칠이 지나지 않아 회사 전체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들은 그녀를 좋지 않게 바라보았고 심지어 상사조차 그녀의 능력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사직서를 제출해야만 했습니다. 아마 회사를 떠나는 순간까지도 그녀는 자신의 실패 원인을 제대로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침묵을 지키는 것은 어른의 중요한 기술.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당신에게 친절하게 다가와 마치 도와주려는 듯한 태도로 관심을 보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속마음을 털어놓는 순간 그들은 당신의 이야기를 자신들의 가십거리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성숙한 사람이라면 자신의 사생활을 지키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모든 집에는 말할 수 없는 사연이 있다. 이 말은 가장 행복한 가정에도 해당됩니다. 겉으로는 공감하는 듯 보이는 사람들도 실제로는 당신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당신의 이야기를 뒷담화의 소재로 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가족 이야기는 쉽게 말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좋은 소식에는 관심이 없지만 나쁜 소문은 순식간에 퍼뜨립니다. 가족이란 이유 없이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곳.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족은 당신이 어떻게 변하든 언제든 받아주는 곳이다. 사랑이 넘치는 가정은 단순한 쉼터가 아닙니다. 그곳은 마음이 안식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해, 나눔, 그리고 배려가 필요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문제를 외부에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끼리 해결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가 아니라 그 일을 겪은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꼈느냐이다. 만약 가족 간의 문제가 발생했다면 서로 앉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해결의 시작입니다. 외부 사람들은 당신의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는 당신의 이야기가 그저 재미있는 가십거리일 뿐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을 보호하고 소중히 여기며 가족 이야기는 가족 안에서만 나누세요. 그것이 당신과 가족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절대 공유해서는 안 되는 것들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깨닫게 되셨을 것입니다. 돈이 적을수록 자신의 약점을 숨기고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요. 신중함은 불필요한 문제를 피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쁜 의도를 가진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지키고 사회에서 자신의 가치와 신뢰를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어떤 정보를 공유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재정적 기회와 삶의 안정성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과 행동에서 신중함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안정적인 삶을 만들어가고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때로는 침묵이야말로 가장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언제나 현명하게 정보를 선별하여 공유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댓글에 끝까지 봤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그리고 이 주제에 대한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저희가 더욱 유익하고 가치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활성화하여 앞으로 올라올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함께 의미 있는 지식을 나누어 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